네, 현재 시간 새벽 3시 30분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영하 11도인데, 자, 오늘은 날씨가 문제가 아니라 눈이 문제거든요. 네, 일단 포인트로 빨리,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편성이 다 끝나니까 딱 동이 텄습니다. 원래는 이 시간이면은 딱 입질을 해줘야 되는데 확실히 날씨가 좀 거시기 해요. 그리고 포인트가 너무 많이 바뀌어서요. 지금 여기가 원래 이렇게 이런 부들 갈대 같은 게 반만 있고 반은 없었는데 이게 포인트가 너무 바뀌어갖고 아까 작업하는데 아주 죽는 줄 알았어요. 오늘은 기대감은 없지만 그래도 이왕 온 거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얼음 상태가 이만큼 안 좋아요. 예, 이만큼 안 좋기 때문에 이거 지금 들어가다가 빠질 뻔했어요. 그냥 푹 하면서 그냥 주저앉더라고요. 그래서 저 안쪽으로는 더 이상 못 들어가고, 일단은 아까 그 7치 한 마리 나온 거 빼고는 아직까지는 입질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한 10시 넘어서 한 점심때쯤부터 이제 고기가 잘 나오거든요. 그때 이제 두 번째 놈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만약에 나온다면. 어? 아, 진짜 씨. 어? 왜 네가 먼저 입질해? 오케이. 아씨. <laughs> 붕해 하나 나왔습니다. 붕해. 아, 여기 첫 입질이 중요한데. 자, 이번에는 8치 정도 되는 게 나왔습니다.
요런 7치급이 입질을 그렇게 해요. 더럽게 한다 진짜 씨. 자, 이번엔 9치가 나왔습니다. 꺾어지는 라인에서 지인 형님들이 낚시하고 계신데 또 어묵탕 지금 끓이고 있어서 어묵탕 먹으러 왔습니다. 와, 얼음판에서 먹는 어묵탕. 이쪽은 지인 형님 자리예요. 지인 형님 자리. 지인 형님 자리인데 일단 지인 형님은 7치 정도, 6치 정도 되는 걸 한수 하셨네요. 저도 빨리 제자리 가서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타임 현재 일단 마리수는 9수를 하고 있습니다. 9수인데 지금 6치부터 9치까지 나오고 있어요.
아, 씨알이 조금 아쉽긴 한데요. 일단 지금 점심시간밖에 안 됐어요. 이제 오후장부터는 하나만, 네, 카메라는 하나만 켜겠습니다. 저도 너무 심심해갖고 지금부터는 한 대만 돌리도록 할게요. 이쪽 4대만 잡는 거예요. 이쪽 4대는 포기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마찬가지로 대편성은 3, 2대부터 40대까지 오늘도 8대 편성을 했고요. 예, 해가 중천이네. 어우, 정면이라 눈이 아픕니다. 눈이 아파. 예, 현재 시간이 3시예요. 3시인데 뭐 여기서 더 한다고 좀 큰 붕어가 나올 것 같진 않아서 저도 이제 집에 올라가야 되니까 그냥 슬슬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잡은 거는 이렇게, 그래도 오늘도 마리수의 붕어 6치에서 9치까지 그래도 1, 2, 3, 4, 5, 6, 7, 8, 9, 10, 12마리를 잡았습니다. 지인 형님 자리 한번 가볼게요. 얼마나 잡았는지.
네, 지인 형님 오늘 진짜 고생하십니다. 진짜 아까 여기 들어가셔갖고 여기서 허리까지 빠지셨어요. 지금 얼음이 엄청 약해서.
자랑 좀 하지 마요.
네? 뭐야, 3마리?
네, 지인 형님은 3마리 잡으셨네요.
아, 저도 슬슬 접어야 되겠습니다.
네, 이 녀석들 또 살려줘야죠. 들어가시게.
왜 이상한 데로 가갖고 너네. 들어가 임마. 아이고 씨. 저기 보면은 살려주고 있는 상황에서도 입질을 했나봐요. 보면은 찌가 옆으로 사선으로 좀 누워 있습니다. 일단 접고 그 다음에 집에 가서 얼음 낚시에 대한 채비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으셔갖고 간략하게 채비 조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접을게요. 네, 제 쓰레기는 제가 잘 챙겨서 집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다.